왜냐면 어저께처럼 좀 사례 가지고 좀 하려고. 누가 괜찮다고 제보를 해주셔가지고 누군지 모르겠지만 제 앞에 있는 분인가? 아니 어저께처럼 그 사례를 들어가면서 제가 그 설명드렸던 뭐 사례 있었잖아요. 맞죠? 그걸 넣으면서 하니까 이해하기 편하다라고 하셔가지고 누가 제보를 주셨어요. 그분한테 정말 감사합니다. 맞죠? <laughs> 그렇게 할 걸. 아, 진짜 너무 감사해요, 진짜. 그렇게 할 걸. 처음부터 <laughs> 따로따로 놀아가지고. 자, 보시죠. 보면 여기 네모 1번은 보시면 대손금 조정이다라고 돼 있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네모 1번은 명확하게 못 받은 채권 쪽 넣는 거예요. 여기는 대손금이니까. 아셨죠? 오케이? 그 다음에 네모 3번 보시면, 자, 여기 화면. 자, 네모 3번 보시면 대손충당금 조정이다라고 돼 있죠? 그럼 대손충당금 조정이니까 여기는 미래에 못 받을 것으로 예상되는 채권 쪽 조정하는 거예요. 되셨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 화면 보시면 여기에 우리가 대손충당금 조정에 채권 잔액에다가 기본율, 실적률 요렇게 곱해서 우리가 한도 구한다라고 했죠. 제 동그라미 친 거예요. 여기 채권 잔액에다가 1%하고 실적률 둘 중에 큰 걸 우리가 대손 설정률 맞죠? 곱해서 세법상 대손충당금 한도 구한다면서요. 그럼 여기 1번에 뭐가 와요? 어떤 채권이 와요? 그렇죠. 세법상 당기말 채권 잔액이죠. 그래서 여기 21번의 금액이 이쪽으로 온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게 이쪽으로. 아니 오케이? 그죠? 그럼 네모 2번이 뭐 구하는 자료일까? 네모 2번이. 그죠? 당기말 세법상 채권 구하는 곳이에요. 네모 2번. 알죠? 그래서 네모 2번이 세법상 당기말 잔액, 당기말 채권 잔액을 입력하는 곳입니다. 어떻게 돌아가는지 되시겠어요? 자, 그래서 여기 위쪽이 뭐야, 왜 이래? 위쪽이 이제 대손금 조정. 자, 보시죠. 자, 그럼 여기 대손금 조정 꼭 외워주세요, 여러분들. 여기 암기, 암기. 뭐냐? 자, 여기에서 우리 항상 대손금하고 같이 움직이는 건 채권이죠. 맞죠? 항상 대손금 차변에 자본, 대변에 채권 항상. 네, 채권이 까이잖아요. 죄송해요, 여러분들. 저희 어머니예요. 엄마 문자 왔네?
제가 그랬잖아요, 전에. 그 얘기 하지 않았어요? 정신연령 어리다고 애들이 어린이날 선물 줬다고. 아, 얘기 안 했어요? 제가 국사 가르쳤었거든요. 그 학원에서 애들, 중고등학교 국사 가르쳤는데, 어린이날 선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왜 주냐고. 했더니 선생님 연령 어리잖아요. 정신연령 어리잖아요. <laughs> 여기 <laughs> 선물, 어린이날 선물, 어린이날 선물, 어린이. 기분, 아무튼 전 좋아했어요. <laughs> 선물은 선물이니까. 자, 일단 보시면 다시. 자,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대손금하고 채권은 같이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대손금 조정은 여기 대부분 채권 잡아요. 뭐냐면 요 일자와 계정 과목은요, 회사가 중요해요. 뭐가 중요하냐면 회사가 대손 처리한 일자를 입력을 해요. 그럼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뭘까요? 회사가 대손 처리 안 하면 입력하면 안 돼요. 이게 중요해. 회사가 있잖아요. 회사가 대손 처리하지 않으면 여긴 입력 안 해요. 처리하지 않을 시 입력은 하면 안 됩니다. 특히 우리 시험에 가장 많이 나왔던 게 뭐냐면 이거예요. 올해 소멸시효가 완성이 된 거예요. 근데 회사가 대손 처리 안 했어. 그럼 못 넣어요. 뭐 8월 21일 날 소멸시효가 완성됐는데 회사가 대손 처리 안 했다. 안 했는데 어떻게 넣어, 여기다가. 맞죠? 8월 21일 날 대손 처리 안 했는데 여기 넣는 분들이 계신다? 한 거예요, 그건. 그렇죠? 조심. 이거 진짜 중요하고요. 자, 그리고 채군은 누구니? 채군? 저 그분 팬 아닙니다. 아프리카 TV 그분 아닌가? 채군인가? 아무튼 죄송해요. 채권입니다. 채권. 채권 계정 과목을 F2로 반드시 검색하는 건 알고 계셔야 됩니다. 좀 이따가 제가 F2번으로 검색을 안 하면 어떻게 지읒되는지 보여드릴 거예요. 그렇죠? 꼭 23번 계정 과목에서 F2번으로 채권 검색하세요. 그렇죠? 좀 이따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어떻게 지읒되는지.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뭐 제가 이건 설명 안 드려도 되겠죠? 어떤 채권을 깠냐라는 거예요. 뭐 외상매출금이나 받으러 오면 1번이 되겠죠, 뭐. 그렇죠? 이건 설명 생략. 자, 그 다음에 25번 대손 사유는 어떤 사유로 인해서 대손 처리했냐라는 걸 거는 겁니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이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또 잘 나오는 게 뭐 부도가 아니라 우리 잘 나오는 게 또 이거 아까로 따지면 뭐 중소기업의 외상 매출금 2년 경과한 거 있잖아요. 그라든지 뭐 회수기 6개월. 그건 요런 게 없어요. 그때는 직접 입력 눌러가지고 적당하게 치시면 되는 거예요. 예, 적당하게 치면 채점, 예, 이상하게 하진 않습니다. 그렇고요. 그 다음에 요 금액에다가는 제가 여기다 아마 아무것도 안 넣었을 건데 다 넣어야 되는데, 요 26번 금액에는 회사가 여기에선 장부에서 대손 처리한 금액 넣어요. 처리한 금액을 입력합니다. 좀 이따 장부에서 대손 처리한 금액을 입력해 주시면 돼요. 자, 근데 우리 시험에는 회사가 보충법으로 대손 처리한 걸로 준대요? 총액법으로 처리한 걸로 준대요? 아니, 보충법으로 줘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회사가 대손 처리할 땐 분명히 기업회계 기준에 따라서 보충법 처리하거든요. 그럼 보충법은 어떻게 하냐면 일단 대손충당금하고 먼저 상계하고, 대손충당금 모자르면 당기에 기타의 대손상각비나 대손상각비 잡죠. 맞죠? 그거를 이제 나누는 거예요. 세법에서 인정하면 시인에게, 인정하지 않으면 부인에게 이렇게 넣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 그래서 여기. 자, 그래서 우리가 장부에서 보충법에 따라서 대손충당금과 상계했으면 28 또는 29에 넣는 거고요. 일단 만약에 장부에서 대손충당금이 부족해서 대손상각비나 기타의 대손상각비로 처리하면 여기다 넣는 겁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미 우리 배웠지만 시인은 인정이고, 맞죠? 부인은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세법이 인정하면 28번 또는 31번에다가, 그 다음에 인정하지 않으면 부인에게다가. 그러면 이건 컴퓨터가 알아서 이걸 잡아줘. 이거는 여러분 안 외우셔도 돼요. 컴퓨터가 알아서 잡아줍니다. 왜냐? 보충법에 따르면 대손충당금하고 상계한 거지만 총액법에 따르면 대손금 잡은 거거든요. 맞죠? 대손금 잡았다라는 건 장부에서 대손 처리한 거잖아요. 세법은 부인한다라는 건 대손 처리한 걸 인정하지 않는 거니까 손금 불산해. 맞죠? 그리고 장부에서 대손 처리했다라는 건 채권을 깐 거거든요. 세법은 부인한다라는 건 채권 까지마 하니까 당연히 플러스 유보가 되는 겁니다. 당연히. 그렇죠? 걸기만 하면 컴퓨터가 알아서 구해줘요.
되셨죠? 여기가 대손금 조정의 끝입니다. 쉬워요. 대손금 조정은. 그나마. 되셨죠? 자, 이제는 네모 2번 할게요. 자, 네모 2번. 자, 네모 2번인데, 요 네모 2번이 여기다 다시 한번 쓰면, 네모 2번을 다시 한번 쓰면 요게 세법상 당기말 채권잔액 입력하는 곳이다 라고 했죠. 그럼 여러분들 당연히 세법상 당기말 채권잔액은 어디서 출발할까요? 장부상 출발하겠지. 그죠? 그래서 장부상 당기말 채권잔액. 채권잔액에다가 아까 했지만 채권의 유보는 더한다라고 했죠. 당연히 당기말 채권의 유보는 시점 일치해야 되니까 더하고, 당기말 채권의 마이너스 유보는 빼고. 그죠? 이거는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죠? 우리 어저께 이미 했어요. 연충하고 거기에서. 그렇죠? 시점 일치해야 된다. 누적이다. 그죠? 네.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죠? 여기. 예. 그래서 얘예요. 여기 장부상 당기말 채권잔액이 여기로 오는 거예요. 이건 불러오기 하면 알아서 가지고 와요, 컴퓨터가. 그렇죠? 불러오기 하시면 돼요. 장부상 당기말 채권잔액은. 그렇죠? 중요한 건 요 18번이에요. 18번이 대타 중요합니다. 18번이 가장 입력하기가 어려운 메뉴예요. 18번. 자, 보세요. 여러분들 그 해석 그대로 볼게요. 보시면 여기가 기말 현재 채권의 유보나 마이너스 유보 입력하는 거거든요. 근데 잘 보세요. 자, 대손금 부인 누계다라고 돼 있죠. 그럼 대손금 부인은 우리가 세무조정으로 따지면 뭐라고 표현해 주면 돼요? 대손금 부인. 손불, 그쵸? 손불이에요, 손불. 그래서 해석하면 어디 갔냐? 대손금 부인이 손불이죠. 그럼 우리가 손금 불산입이면 플러스 유보예요, 마이너스 유보예요? 그렇죠, 플러스 유보. 맞죠? 그래서 여기 플러스 유보예요. 맞죠? 그리고 우리 항상 대손금하고 세트로 움직이는 계정 과목이 뭐예요? 대손금하고 세트로 움직이는 계정 과목. 채권. 그렇죠? 그래서 해석하면 우리가 얘는 채권의 플러스 유보다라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대손금 처리하면 회사는 채권 까잖아요. 세법이 인정 안 한대, 부인. 인정하지 않으면 세법은 채권 까지만 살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채권에 플러스 유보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입력해야 될 건 채권에 플러스 유보 입력하는 거예요. 당기말. 당기말. 알죠? 당기말 채권에 플러스 유보를 입력하는 게 요게요. 요거. 오케이, 여기까지 되시겠어요? 근데 문제는 뭘까요? 그럼 채권에 마이너스 유보는 없어요? 있겠지. 그럼 채권에 마이너스 유보는 어떻게 입력하냐라는 거예요. 맞죠? 마이너스 잡으면 돼요. <laughs> 플러스 유보 자리니까 플러스 유보면 부호 그대로. 마이너스 유보면 부호가 마이너스가 돼야 되겠지. 알죠? 그래서 보시면 여기. 여기에요. 뭐냐면 여기다 적어 놓을게요. 채권에 마이너스 유보면 전기와 당기부는 마이너스로 잡으시면 돼요. 마이너스 유보 자리가 아니잖아요, 여기는. 마이너스 유보가 나올 수도 있거든. 그때는 마이너스로 잡으면 마이너스 유보다라는 뜻이고, 그죠? 그 다음에 플러스 유보는 플러스로. 이건 플러스 유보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네. 플러스 유보는 전기가 플러스, 당기도 플러스 이렇게. 자, 방금 사례 따지면 얘예요, 여러분. 여기. 자, 화면 좀 보시죠. 아까 그거인데요. 여기 어딨냐면, 아까 우리 요거 있었잖아요. 어디 갔어? 요거였나? 요거. 요거 있었죠. 우리 전기 소멸시효 기초채권의 마이너스 유보 40 있었잖아요. 요거. 맞죠? 요거. 그럼 기초채권은 과거란 뜻이 과거. 당기초는 여러분들 전기 말이잖아요. 과거. 맞죠? 그럼 얘는 어떻게 입력하냐면, 네, 얘는, 여기로 따지면, 그렇죠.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40 이렇게 넣는 거예요. 마이너스, 전기가 과거입니다. 과거에 마이너스 40의 유보가 있다. 채권에. 오케이? 그 다음에 얘도 똑같아. 여기 당기의 소멸시효 완성도, 이건 당기잖아요. 당기의 채권에 마이너스 유보 있죠. 어? 일단 이게 전기인지 당기인지 구분하셔야 돼요. 오케이? 그럼 얘는 어떻게 입력하냐면 당기니까 당기 쪽에, 그 다음에 채권에 마이너스 유보니까 마이너스로. 좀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유보. 당기의 채권의 마이너스 유보가 30원 있다. 이렇게. 아셨죠? 요거 잡는 게 제일 중요해요. 정말로. 많이 틀립니다. 일단 여기서. 제가 플러스 유보를 설명 잘 안 드리는 건 아까 했지만 컴퓨터가 알아서 아까 대손금 부인 당기에 있었죠. 대손금 부인하면 우리 손금불 요거 뭐냐면 우리 아까 대손금 할 때 여기 부인하면 손금불산입 유보한다면서요. 네? 유보한다면서. 유보하면은 컴퓨터가 알아서 채권의 당기에 플러스 유보가 뜨니까 여기 반영을 지가 알아서 해요. 알아서 하니까 문제가 없다. 나중에 입력하다 보면 무슨 말인지 이해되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 잘 외워주시고, 왜냐하면 우리가 당기말 채권의 유보를 아까도 했었지만 과거와 당기 중에 차이의 누적이 여러분 당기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전기가 과거고 과거의 채권의 유보에다가 당기 중에 채권의 유보 더하면 당기말 채권 유보 잔액이 된다 그 말이에요. 이렇게 나눠서 입력하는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충당금 설정제외 채권은 뭐 아까 했던 여러분들 뭐 가지급 그런 거 있었잖아요. 뭐 할인원 그거 배서 그거 집어넣으시면 돼요. 어렵지 않다. 자, 넘어갈게요. 자, 이제는 대손 충당금 조정 여기 하겠습니다. 여기. 예. 자, 대손 충당금 조정은 21번을 컴퓨터가 알아서 끌고 올 거예요. 그렇죠? 요건 끌고 올 거니까 문제 없고. 자, 그 다음에 우리 설정률은 1%하고 실적률 둘 중에 큰 거다라고 했죠, 여러분들. 그렇죠? 근데 제가 여기에는 모르고 캡처를 잘 못했는데 알아서 여기에 기본율이 1이라고 설정이 돼 있어요. 기본율이 1%. 실제로 나중에 들어가시면 1%니까 1 안 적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문제에서 실적률을 뭐 2%다라고 하면 실적률 클릭하시고 2로 바꾸셔야 되겠지. 컴퓨터가 알아 둘 중에 큰 거로 인식을 할 거예요. 그렇죠? 실적률을 안 주면 복잡하고. 됐죠? 여기 아까 했던 실적률 구하는 공식이었는데, 네. 자, 이렇게 하면 요 3번이 대손충당금 세법상 올해 설정 한도입니다. 자, 근데 마찬가지. 그럼 우리가 세법상 대손충당금 설정한 뭐야? 세법상 대손충당금 설정 한도하고 비교해야 될 회사의 대손충당금 설정액은 기말에 대손충당금 잔액이었죠. 그죠? 그래서 보세요.
보시면 내가 기초의 대손충당금은 채권의 차감 계정이니까 기초가 대변, 그쵸? 그리고 대손이 확정되면 보충법에 따르면 대손충당금을 상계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회수하면 대손충당금 늘리고, 그 다음 내가 기말에 아까 똑같아. 120원을 못 받을 것 같아. 맞죠? 못 받을 것 같은데 이미 대손충당금의 설정전 잔액은 기초에 100이 있었고 대손이 확정될 때 40 가서 60원 있었고 다시 회수해서 10원 늘렸으니까 70원의 잔액이 이미 있죠. 그래서 보충법에 따르면 50원을 설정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다가 적으면 요 설정액이 보충법에 따른 설정액이 되는 거고, 맞죠? 이 기말잔액이 총액법에 따른 설정액이 되는 거죠. 그죠, 여러분들? 이렇게. 그러면 여기다가 얼마 넣어, 그러면 우리가 그럼 세법상 대손충당금 설정 한도가 3번이잖아요. 얘랑 비교해야 될 회사계상이 6번 있죠? 요게 얼마가 돼야 된다라는 여기에 사례에서. 얼마? 3번하고 세법상 대손충당금 한도하고 비교해야 될 회사계상 6번에 얼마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120. 아니, 총액법이니까, 여러분들. 총액법이니까, 우리 총액법은 기말에 대손예상액을 전부 다 설정해야 되잖아요. 요게 120이 들어가야 되지, 50이 아니에요. 이거 정말 조심하셔야 된다, 여러분들. 아까도 보여드렸잖아. 아까 보면 보여드렸는데? 요거야, 요거. 아이고, 어떡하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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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여러분들. 똑같아. 아까 방금 T계정 똑같이 그렸어요, 요거, 요거. 그럼 총액법은 올해 설정한 금액이 120원이에요. 기말 잔액. 알죠? 보충법은 설정액이지만, 알죠? 요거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들. 한도랑 비교해야 될 건 120원이에요. 잠깐, 여기도, 여기, 여기, 여기. 한도랑, 세법상 한도랑 비교해야 될 건 요 120원하고 비교하는 거지, 50원이 아니에요. 오케이? 응, 요거 조심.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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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하니까. <laughs> 앞으로 이렇게 해야 되겠다. 오케이.
여기가 120이 돼야 되는, 보시면 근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막혀져 있어요? 활성화돼 있어요? 막혀 있어요. 그래서 입력하는 방법 좀 외워주세요. 자, 일단 보시죠. 그러면 어떻게 들어가 일단 하면? 그럼 여기에 기초 대손충당금이죠. 요게 여기로 오는 거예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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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장부상 충당금 기초잔액이니까. 그럼 총액법에 따르면 얘가 뭐죠? 기초 대손충당금이 뭐냐면, 그죠? 전기말, 네, 총액법에 따르면 전기에 대손충당금 대충 대손충당금 설정액이 되는 거예요. 맞죠, 요게? 아이, 오케이? 총액법 무조건 기말 대손충당금 잔액을 설정해야 되잖아요. 맞죠? 자, 그 다음에 우리 기중에 우리 환입한다라는 게 수익으로 돌아간다라는 거였죠. 우리가 기중에 언제 수익으로 돌리냐면 회수할 때. 맞죠? 근데 시험에 회수는 낸 적 없어요. 그러니까 없는 메뉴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음. 그렇죠? 그리고 10번. 일단 여기부터 먼저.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는 120원이 들어가야 돼요. 근데 보시면 여기 당기 계상액 있죠? 이거 외워주시는 거예요. 뭐냐면, 요 당기 계상액에는 보충법에 따른 설정액을 입력하시는 거예요. 입력하는 방법 외우셔야 돼. 이거는 이해사항이 아니야. 됐죠? 여기에 50원 들어간다라는 뜻이에요. 됐죠? 그러면 우리가 5번의 보충액에는 120원 되게 만들으라는 뜻이에요. 50원에다가 얼마 보충해주면 120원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70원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기말잔액 되게 만드세요 라는 뜻이에요. 설정액에다가 보충을 더해서 기말잔액 되게 만드세요 라는 뜻이에요. 그것도 계산해야죠, 이거는. 이 두 개 차이를. 완전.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그냥 외우시면 어렵진 않아요. 이건 잘 하세요, 실제로. 많이들. 됐죠? 자, 그러면 7번 한도 초과액은 컴퓨터가 알아서 구합니다. 3번하고 6번 비교해가지고요. 6번이 회사의 설정액이고 총액법에 따른 설정액이고 3번이 세법상 대손충당금 설정 한도니까. 자, 그 다음에 10번이에요. 10번이 뭐냐면 요거 중요한데 10번이 얘입니다. 10번이 뭐냐면 전기 대손충당금 한도 초과, 예, 얘입니다. 전기의 대손충당금 한도 초과를 입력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보실게요. 이게 무슨 말인지 설명 좀. 자, 이제 요거 이해하시려고 노력해 보시는 거예요. 보시죠? 여기 화면 보시면. 화면 보시면. 자, 내가 전기 말에 장부에서 대손충당금 100원, 비용 100원, 요렇게 하잖아요. 예. 얘가 전년도 말이잖아. 전년도 말에 총액법은 무조건 대손충당금 기말잔액을 다 설정해야 되잖아. 총액법. 이해되세요? 무슨 말인지? 요거. 그죠? 되셨나요? 기초잔액이 전년도 말 잔액이니까 그럼 전기말 대손충당금 잔액을 다 설정했었겠지, 전년도 말에. 맞죠? 근데 충당금 부인이죠. 이게 뭐냐면 기초 장부상 충당금을 세법이 부인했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만약에 얘가 부인이 20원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부인이 20원이 우리 항상 부인은 세법이 많은 거 적은 거? 적은 거. 부인. 우리 10 중에서 3 부인 7이라는 얘기잖아요. 맞죠? 그러면 세법상은 얼마였다는 얘기냐? 80원이었다는 얘기죠. 지금 사유 따지면. 이게 뭐예요? 전기말 세법상 대손충당금 설정 한도는 80원. 근데 회사가 설정을 100원 했다니까 한도 초과잖아요. 그 말이에요. 됐죠? 그럼 이렇게 하면 우리가 다시 총액법에 따른, 그럼 이런, 잠깐만요. 이거 일단 지우고. 지우면, 그러면 이게 이제 세무조정이 TA, 손금, 불산입, 전기, 대충, 한도 초과가 되겠죠. 한도 초과 20, 유보 이렇게 될 거란 말이에요. 맞죠? 오케이? 예. 근데 우리 총액법에 따르면 또 어떻게 해야 돼요? 총액법에 따르면 또 올해 연도 말에 120 다 설정해야 되잖아요. 설정해야 되니까 1월 1일 날 다 환입하고 시작한다라고 했죠. 오케이? 응. 그러면 당기 초에, 아이고, 색깔을 좀 여기다 좀 빨간색으로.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거예요. 그럼 당기 초에 대손충당금 다 없애고 시작하죠. 다 설정해야 돼요. 100원, 수익 100, 이게 환입이잖아요. 근데 세법은 야, 대손충당금은 80원만 환입해라. 이렇게 되잖아요, 여러분. 환입. 이렇게 해야 미리 비용한 것도 없고 대손충당금 설정 전 잔액도 없고. 맞죠? 그럼 이렇게 하게 되면 우리가 어저께 뭐라고 했냐면 전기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어디 갔어? 여기.
장부에서는 120원 설정해서 근데 총액법에 따라 환입을 해야 돼. 그렇죠? 근데 세법은 100이 한도니까 100, 100 환입. 그렇죠? 과다 환입에 요거 추인된다면서요, 여러분, 어저께. 그렇죠? 그러면 이걸 걸면 컴퓨터 알아서 추인해주고 그래. 추인하는 게 아니라. 그렇죠? 이걸 입력 안 하면 컴퓨터가 인지를 못하고. 아, 여기? 그래서 여기 입금, 불산입, 전기 대손 충당금 한도 초과 20, 마이너스 65. 이거, 됐죠? 그러니까 이거를 넣으니까 제가 이거 설명하는 거예요. 전기 대손 충당금 한도 초과다라는 걸 설명하기 위해서 여기다 집어넣은 거예요. 20이라고. 그러니까 장부상 충당금 기초잔액이 전년도 말 장부에서 대손충당금 총액법에 따른 설정액인데 세법이 그걸 20을 만약 인정하지 않았다라는 건 세법상 한도 80원이었다는 뜻이니까. 그러면 전기 대손충당금 한도 초과는 입력하면 알아서 컴퓨터가 과다 환입액을 추인해줘요. 총액법이니까. 맞죠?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입력하면 알아서 과다 환입액 이렇게 추인한다라는 컴퓨터가요. 됐죠? 나머지는 입력하는 거 아니고 우리 국제회계 기준은 시험에 안 나옵니다. 일반 기업의 기준이니까.
12번에는
12번 알아서 계산해줘요. 요거 그대로 끌고 온다라는 거 70원 보충액을. 자, 됐습니다.